현재 양자 관련주에서 가장 눈에 띄는 포인트요. 나스닥 최상위 tier, 글로벌 셀렉트로 격상. 이건 스토리가 아니라 제도권 인증이에요. 최근엔 IBM이 AMD 칩으로 양자 오류정정 성과를 공식 발표했죠. 시장 돈의 방향이 양자, 보안, 반도체 쪽으로 기울고 있다는 신호, 그리고 그 라인에 실스크가 정확히 서 있습니다. 실스크 급등 이유와 앞으로 왜 더 갈지에 대해서 이해하기 쉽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tier 업그레이드. 실스크는 오늘부로 나스닥 글로벌 셀렉트로 격상됐습니다. 재무, 유동성, 거버넌스 요건이 가장 엄격한 최상위 등급이라
기관, passive 자금 접근성이 달라집니다.
회사는 시총 십억 달러 돌파도 함께 알렸습니다. 둘째, 섹터 모멘텀. 최근 IBM이 AMD 칩에서 양자 오류정정 실시간 구현을 발표했죠. 연구실 단계를 넘어 상용화 속도 가속 신호입니다. 그래서 양자보안, 키관리, 포스트 양자 암호가 테마가 아니라 필수 인프라로 올라오고 그 라인에 실스크가 서 있습니다. 셋째, 이제 중요한 건 행동력입니다. tier 격상이라는 문은 열렸고 섹터는 IBM 이슈로 투자 논리가 보강됐습니다. 중요한 건 실스크만 아닙니다. 지금 같은 패턴으로 움직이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저희가 현재 이슈, 일정, 바로 확인할 트리거까지 묶어서 핵심 바스켓을 커뮤니티에 드립니다. 미주 양자라고 문자 남기시면 지금 당장 확인해야 할 체크포인트 요약을 보내드리겠습니다. 두 줄로 정리하겠습니다. 제도권 인증은 팩트, 섹터 방향성은 IBM 이슈로 강화.